매출이 얼마 정도 나오세요?
매출 연으로 따져도 한 1억 조금 넘죠? 처음 하는 분 같으면은 빨리 그냥 이렇게 물건을 알고 물건 이름만 알고 뭐 이 물건 저 물건 헷갈리지만 않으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근면 성실하게 일하면은 추가 상차비도 생기고 하니까 열심히 하시면 돼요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까요?
아, 예. 물류센터 BHC 소속이고요. 근무는 한 4년 했고, 이름은 최승태입니다.
지금 시간이 거의 한 7시 정도인데 보통 한 몇 시쯤에 나오세요?
집에서는 3시에 출발을 해가지고 여기 오면 한 4시 됩니다.
그러면 새벽부터 이제 일을 하시는 건데 혹시 뭐 졸리시지는 않으세요?
졸릴 때도 있는데 감사하고 해야죠.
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시는 일을 뭐 어떻게 알아보시게 된 거예요?
식당 하다가 그냥 우연히 오게 됐어요.
혹시 어디서 보셨어요?
구인 광고에서 보고 왔어요.
아, 구인 광고가 어디?
벼룩신문, 가로수 뭐 이런 거 중에서 제가 본 것 같은데요. 요즘은 인터넷으로 하니까 인터넷에 더 빨라요. 납품 몇 군데 하냐고요?
네네.
12곳인데 물류에서 짐 싣고 첫 집은 17사단 들리고요. 두 번째는 할매순대국, 세 번째는 BHC, 네 번째도 할매순대국이요. 이 순대가 군데군데 끼어 있어요.
그러면 잠시만요. 이게 제가 알기로 그 BHC에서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BHC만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음식점도 이제 간다 그런 말씀이세요?
여러 군데는 아니고 그냥 두 가지를 가지고 한 10집 정도 돌아요.
그러면 보통 하루에 이제 매일매일 똑같은 곳을 다니시는 건가요?
A, B로 나눠 가지고 A 코스, B 코스 이런 식으로 해서 다니고 있어요.
그러면 혹시 뭐 납품하는 시간은 얼마나 걸리세요?
납품하는 시간 보통 한 4시간에서 소요된다 보면 돼요.
실제로 근무하는 시간은 한 몇 시간 정도 될까요?
실제 근무는 보통 한 본인이 하기 나름인데 뭐 5, 6시간 정도 된다고 보면 될걸요.
그러면 혹시 뭐 퇴근은 언제 하실까요?
퇴근은 실은 물량 끝나는 집에서 바로 퇴근입니다.
그게 한 몇 시쯤이세요?
시간은 조금 물량 많을 때는 늦고 물량 적을 때는 조금 빠르고, 그래서 시간이 기준 잡으면 1시, 2시 됩니다.
그 만약에 집 근처에서 끝나실 경우에는 그냥 바로 집으로 바로 가실 수 있는 거네요.
그렇죠?
그러면 혹시 그 한 달 근무하시면 매출이 얼마 정도 나오세요?
매출 연으로 따져도 한 1억 조금 넘죠?
실수익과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추가로 공제되나요?
공제되는 거는 지입료, 그리고 뭐 별도로 쓰는 거는 기름값이나 뭐 이런 거죠.
그러면 혹시 매출을 만약에 올리고 싶을 경우에는 일을 더 받아서 할 수도 있는 건가요?
예, 그거는 더 코스를 더 한두 개를 더 늘릴 수는 있어요.
그러면 이제 방금 전에 말하신 그 매출에서 더 추가로 더 돈을 버실 수 있다 말씀이신 거네요.
네, 그렇죠.
이전에 하셨던 일하고 비교했을 때 업무 강도나 수익적이면은 혹시 어떠실까요?
수입은 전에보다 훨 낫고요. 좀 몸이 피곤해서 그렇지 수입은 세요.
이제 몸이 힘드신데도 이제 하시는 이유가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걸까요?
나이도 있고 수입도 있고 그렇습니다.
그러면 이 일을 하는 뭐 만족도는 혹시 어떻게 되세요?
한 상급 정도인데요.
상급이요?
네.
또 혹시 상급으로 뭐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?
그만큼 수입이 좋으니까 다른 데 가면은 뭐 일해놓고 월급도 못 받고 이런 게 많잖아요. 여기는 그냥 고정적으로 딱 월급이 나오니까 그런 데서 상으로 보는 거예요.
혹시 그 나이대가 이제 골고루 어떻게 돼 있나요?
여기는 보통 한 30에서 뭐 많게는 한 65세까지 되는 것 같아요.
저 그러면 뭐 젊은 20대들도 있나요?
아직은 못 봤어요. 20대 들어온 거는.
그러면 20대들이 없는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?
아마도 일이 좀 삼지업이니까 하기 싫어서 그러겠죠?
아, 좀 힘들어서.
네, 그런 쪽으로 이제 될 것 같은데요.
예. 기사님이 보시기에는 20대들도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체력만 다 하면은 충분하죠. 체력이 받쳐줘야 되니까.
하나 납품하시는데 얼마나 걸려요?
한 30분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평균적으로 넉넉 잡고 천천히 해도 한 30분이 되고, 그 뭐 체력 좋은 사람들은 한 15분 안에 딱 끝난다고.
기사님, 그러면 이제 앞으로 저희 회사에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지금처럼 친절하게 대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처음 하는 분 같으면은 빨리 그냥 이렇게 물건을 알고 물건 이름만 알고 뭐 이 물건 저 물건 헷갈리지 않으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
현재 납품 쪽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?
그러면 성실하게 일하면은 추가 상차비도 생기고 하니까 열심히 하시면 돼요. 비 안 오는 날 찍었어야 물량도 없고 더 빨리 끝나는데 <laughs> 없는데 이 비가 오니까 더딘 거예요.
아, 오늘 물량이 <laughs> 좀 지금 이제 11시면 세 군데 남았으면 한두 시쯤에 끝나겠네요. 이러면 이것도 늦게 끝나는 거다 말씀하시는 거네요.
그렇죠?
<laughs> 이런 날에는.
비 오는 날에는 좀 늦는 거예요.
이제 마지막 집이네요. <laughs>
끝이 보이니? 끝이 보여?
이렇게 맨날 마지막 할 때 기분 좋으시겠어요?
에이, 그렇지도 않아요. 딱 끝나면 가기 싫어. 마지막 집에서. 왠지 모르게 일 다 하면 집에 가기 싫다.
왜 집에 가기 싫으세요? <laughs>
그냥 계속 일하고 싶은가 보죠. <laughs> 마지막. <laughs> 수고하세요. 네.
기사님 이제 끝나신 소감 어떠신가요? <laughs>
아, 손 시려. 소금 없어.
그래도 이제 이거 끝나셨으면 이제 퇴근 아니신가요?
아, 퇴근해요.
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이, 나보다 따라오느라고 비 맞고 고생 더 했구만은. 우리야 맨날 하는 일이니까 그러지만은.
마지막으로 촬영하신 소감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이 비 오는 날 이렇게 따라와가지고 고생만 하시고 어떻게 야. 에? 나야 맨날 하는 일이니까 괜찮지만은. 수고 많았어요.
네, 기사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